안녕하세요. 위드그린입니다. 이 꽃은 샤피니아인데요. 너무 탐스럽고 예쁘죠? 핑크색도 예쁜데 옆에 있는 이 자색도 너무 예쁩니다. 제가 개당 10,000원에 하온에서 구입을 했는데요. 생각보다 가격이 엄청 착하더라고요. 제가 3주 전에 엄마에게 드리려고 이 꽃을 샀는데 친정에 가면은 그 처마 밑에 작년에 엄마가 이 꽃을 키우셨어요. 그런데 올해 가봤는데 이 꽃이 없더라고요. 이 샤피니아는 1년초라서 겨울에는 노지에서 월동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죽은 것 같아서 올해 다시 제가 이렇게 예쁜 꽃을 구입을 해서 엄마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샤피니아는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볼 수가 있어서 지금부터 키우기 너무 좋은 꽃인 것 같습니다. 이 샤피니아는 여러분도 길거리나 도로변 난간에서 이렇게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저도 버스 타고 가다 보면은 이 꽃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이 샤피니아 꽃말은 당신과 함께 있으면 행복합니다 라고 합니다. 꽃말도 이 샤피니아 꽃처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샤피니아는 페튜니아의 개량종이라고 합니다. 페튜니아는 원산지가 남아메리카인데 샤피니아는 주로 일본에서 페튜니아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량한 꽃이라고 하네요. 페튜니아와 샤피니아의 차이점은 페튜니아는 가습에 약하고 또 특히 장마철에 이렇게 꽃이나 잎이 물러지기가 쉬운데 이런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꽃이 이 샤피니아라고 합니다. 그래서 샤피니아가 이 페튜니아보다 더 강하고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. 이 샤피니아는 해를 좋아하지만 제가 저희 집에서 3주 정도를 키워봤는데 저희 집은 직사광선이 잘 안 들어오거든요. 거의가 반 그늘인데 반 그늘에서도 잘 크는 거 보니까 그렇게 해가 많이 안 비쳐도 잘 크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을 줄 때는 3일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되고요. 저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줬는데도 죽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을 주실 때는 특히 주의할 점이 있는데 꽃이나 이 잎에 물이 닿으면은 이게 물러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저면관수나 아니면 꽃이나 이거 잎을 이렇게 살짝 들어서 이 흙에만 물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물을 주셔야 합니다.
장마철에는 가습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. 특히 외부에서 실외에서 키운다면 장마철에는 비가 많이 닿지 않도록 처마 밑이나 아니면 실내로 들여서 키우면은 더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복합 비료를 월 1에서 2회 정도 주면은 꽃을 더 오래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질소 비료가 많으면 꽃이 피지 않고 잎만 무성하다고 하니까 이 점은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꽃이 지고 나면 바로 꽃대를 잘라줘야 다음 꽃이 빨리빨리 나오고 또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습한 여름 장마철에는 통풍이 안 되면 또 가습이나 곰팡이가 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해서 통풍이 잘 되도록 또 키워줘야 된다고 합니다. 번식은 주로 삽목으로 하고요. 또 저는 이 작은 꽃은 언니를 주려고 샀는데 제가 언니 주기 전에 꽃을 이렇게 잘라서 물에다가 꽂아 두었는데 3주가 지나도 꽃이 시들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. 그래서 물꽂이도 이렇게 잘 되는 것 같고요. 대신에 아직 뿌리는 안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물에다 꽂아 두어도 꽃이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습니다. 이 작은 포트는 제가 저희 집에서 키우려고 샀고요. 이거는 우리 언니 거. 이것도 같은 가격인데 이건 꽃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. 이거는 우리 엄마 거. 우리 아버지 것은 없습니다. 우리 엄마 거 같이 보시겠죠 뭐. 그리고 한 분도 이런 태클은 또 안 걸어 주셨지만 왜 위드 그린은 친정 부모님만 이렇게 꽃을 사다 드리고 시부모님은 안 사다 드리냐. 다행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은 안 계시더라고요. 저는 시부모님은 안 계십니다. 그래서 꽃을 좋아하시는 저희 엄마에게 이렇게 주로 사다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위드그린이었습니다.